마음 같아서는 이제 글쓰기가 뇌에 왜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걸 하고 싶은데, 처음부터 그런 마인드셋 막 이런 거 하면은 좀 재미가 없을 수가 있으니까 아예 진짜 처음부터 실용적으로 제가 쓴 글들을 보여드리면서 이거에 대해서 되게 심화적으로 분석을 해볼 생각이에요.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제 인생을 바꿔준 글을 분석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마인드나 글쓰기의 효능에 대해서 다루고, 본론적으로 글쓰기 방식을 쭉 이야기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최근 이 년간 초사어 글쓰기 책을 낸 이후에 쓴 상업적인 글들, 돈 버는 글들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내적인 글쓰기에 대해서도 배울 겁니다. 제가 여러 번 말하지만 역행자도 돈 버는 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결국에 인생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고, 오늘 이야기하는 것도 결국에 제가 이 글을 통해서 인생을 역전시켰고, 이것도 너무 막 돈 버는 글쓰기 이렇게 보지 마시고 인간의 심리를 왜 내가 이렇게 분석하는지, 자청이 왜 이런 사고방식을 갖는지 이런 과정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강의 같은 경우에는 글쓰기에 대한 기술적인 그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거는 이제 뒤편에서 할 거고, 오늘은 이 글을 통해서 제 인생이 왜 바뀌었는지, 그리고 이거를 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동기부여를 위해서 제가 약간 맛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유명한 자청의 과외 구하기 글쓰기, 이걸 한번 같이 볼 거예요. 초사어 글쓰기 말하는 외적인 글쓰기인데, 외적인 글쓰기보다 훨씬 앞서야 되는 게 내적인 글쓰기예요. 그래서 결국에 내면에 대한 생각 정리랑 내적인 글쓰기, 이게 훨씬 더 중요하고, 오늘 알려드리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도 있다 정도로만 그냥 가볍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스물세 살에 과외를 구하는 글쓰기 상황을 일단 먼저 설명을 하면은, 저는 이제 스무 살이 돼서 뭐 막장 인생을 살고 있었죠. 그러면서 시급 삼천백 원에 이제 영화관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 그 이후 이야기는 너무 잘 알려져서 그냥 생략을 하고, 삼천백 원이었는데 제가 과외를 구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은 시급이 이만 원으로 늘어나는 상황이었어요. 이 글을 쓴 시점이 이제 이천구 년이에요. 저도 나이를 벌써 먹어버렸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 시점은 어떤 시점이냐면은 제가 스무 살 말에 이제 책이라는 걸 처음 읽기 시작했죠. 그리고 책을 읽고 한 스물한두 살부터 제가 꾸준히 이 전략을 했어요. 글쓰기랑 책 읽기를 계속해서 반복한 거죠. 그러는 과정에서 제가 항상 이야기하듯이 제가 이, 삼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수련이 돼 있었고, 그리고 스물세 살이 된 거예요. 세상에 처음으로 나온 거고, 스물세 살에 전북대 철학과에 입학을 해서 남들보다 삼 년이나 늦었었고, 그래서 아, 내 인생은 진짜 어떻게 흘러갈까. 이 전북대 철학과면은 전북대가 지방 국립대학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 대학 안 나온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전북대도 경기도나 서울 일반 지역에서는 반에서 그래도 삼, 사 등은 해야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 물론 거기서 저는 이제 제일 안 좋은 학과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도 저도 입결이 수능이 진짜 망했고 낮춰서 이제 장학금 받으면서 갔지만, 이제 수능 본 사람 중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상위 그런 사람들이 갈 수 있는 대학을 이제 간 거예요. 근데도 저는 이때 책을 읽으면서 완전히 맛이 가 있었어요.
<laughs> 나는 개천재야. 나는 너희들과 달라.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거고, 이제 이렇게 완전히 맛이 간 상태였어, 스물세 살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이때 이미 이 전략으로 이, 삼 년 동안 수련이 되어 있고 책을 진짜 많이 읽어놓은 상태예요. 그 상태에다가 뽕도 차올라 있어. 그런데다가 제가 정말 짧은 기간에 수능 점수를 많이 올렸거든요. 언어 영역에서 사 등급을 맞아서 완전히 망가졌지만 수학은 진짜 막 일, 이 등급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었고 영어도 진짜 잘했었고, 어쨌든 나는 전북대에 있을 사람이 아니야. 나는 철학을 하기 위해 온 거야. 난 여기서 교수를 하기 위해 온 거야 라는 이제 마인드가 있었던 거죠. 이 글을 쓸 때의 상황이 뭐였냐면은 제가 일 학년으로 이제 입학을 해서 나는 과외를 해야겠다. 나는 너네 의대건 뭐건 다 내가 이겨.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전북대 과외 게시판에 들어갔어요. 근데 의대생들이 꽉 잡고 있어. 그 다음에 그나마 이제 수의대나 수학교육과나 영어교육과 애들이 입결이 높았어요. 걔네들이 이제 의대들이 못 주워 먹는 애들을 주워 먹고 있었던 거예요. 방금 말했던 사람들은 주워 먹는다고 표현했지만 최상위권의 학과였어요. 철학과는 최하위 학과겠죠, 당연히. 그 거기서 저는 과외는 하고 싶고 그때 막 학원 알바들을 알아봤었는데 아 그냥 학원 알바가 이게 시급이 칠, 팔천 원인가 그랬어. 근데 제가 삼천 원에 영어관 알바를 했죠. 칠, 팔천 원도 감사한데 과외는 이만 원인 거야. 그래서 일곱 배잖아요. 일곱 배면은 진짜 내가 만약 연봉이 이백에서 일 점 오억 막 이렇게 되는 게 당연히 일 점 오억을 받고 싶잖아요. 그래서 내가 글을 하나 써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글을 봤습니다. 지금 화면을 한번 볼게요. 다 글이 이런 식으로 써져 있었던 거예요. 의대 본과 이 학년 과외합니다. 주 이 회 오십, 수학 영어 가능. 저는 이 글을 보고서 황당했어요, 일단은. 근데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이상한 마케팅 만들 때도 똑같더라고. 사람들을 구하는 공고를 볼 때 진짜 스토리나 어떤 비전 제시나 이런 게 아예 없고 그냥 뭐 마케터 구합니다, 뭐 퍼포먼스 마케터 월급 이백에서 이백이십, 고졸 이상, 그 끝이야 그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반인들의 사고 방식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천십팔 년도 이상한 마케팅 할 때도 완전 인재들이 몰렸었는데, 물론 이제 그 규모에 비해서 인재들이 몰렸다는 거지. 그 당시에 있던 애들도 다 지금 잘 돼가지고 잘 나가고 있어요. 김 팀장도 잘 됐고, 한 명도 지금 블로그에서 엄청 유명하고, 또 한 명도 쇼핑몰 마케팅으로 되게 유명하고, 그냥 뭐 다 잘 된 것 같아. 그때 이제 좀 버텼던 친구들을 보면은 어쨌든 그래서 의대들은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철학과에다가 그러면은 뭔가가 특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특별하지 않겠지. 뭐 서울대 의대 나왔겠어요? 나온 구독자들도 정말 많고, 제가 그냥 청담 그런 데 가면은 압구정 의사들이 아, 초사고 글쓰기 막 잘 읽었습니다 하면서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아. 물론 이제 대단한 분들도 있겠지만 아닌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포지셔닝을 해서 들어가야 돼요. 얼마 전에 우리 피디님이 이제 인터넷에서 잘 쓴 글들을 막 가져왔어. 완전 대박 나가지고 글쓰기로 완전 막 퍼져나간 글들이 있단 말이에요. 막 디씨인사이드나 어떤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서. 근데 그런 글들 보면은 걔네들이 뭐 훈련을 받았겠어요? 아니죠. 뭐 맞춤법을 잘했겠어, 뭐 문단을 나눴겠어, 짧게 썼겠어요? 그런 게 아니라 결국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물론 초사고 글쓰기에서 지금 외적 글쓰기를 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내적 글쓰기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필요도 없고 남을 신경을 쓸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외적 글쓰기에 대한 설명이니까 그래서 그 심리를 분석을 하면 돼요. 제가 이런 글을 써서 대박이 날 수 있었던 게 결국 심리 분석인 거죠. 왜냐하면 내 마음이 상대 마음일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하위권이나 중위권이에요. 근데 이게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과외를 받는 학생들은 보통 상위권이나 최상위권 막 일 등 이런 애들이 많이 받아요. 꼴찌나 하위권 애들은 일단은 과외 선생님들도 좀 기피하는 게 있고, 그런 친구들은 과외를 받아봤자 별 소용이 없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은 그게 이미 서울대나 맨날 공부 잘해서 과외 선생님이 된 애들은 하위권의 마음이나 하위권이 어떤 사고방식을 갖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석을 하는 거예요. 여기 한번 화면을 보면은 내가 만약 하위권 학생이야. 그러면은 내 마음 모르겠지? 그러니까 분석을 하는 거야. 사고방식을 간단히 소개하는 거예요. 저희 회사에서는 본능 분석과 반박이라고 하는 건데, 일 번 하위권을 많이 해봤을까? 과외 선생님은 나 같은 등수를 해봤을까? 원래 처음부터 잘했던 거 아니야? 제가 만약에 학부모야. 그럼 결국 이 게시글을 학부모가 본단 말이야. 학부모가 하위권 애를 맡기고 싶어. 제목을 보면은 꼴찌에서 일 등급 맞아본 학생이 중하위권을 전문으로 가르칩니다래. 제목이 다 과외 구합니다, 뭐 의대 과외 구합니다, 이런 평범한 거에서 이 과녁을 정확히 맞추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결국에 질문들이 있단 말이야. 하위권을 많이 해봤을까? 과외 선생님은 나 못 가르치지 않을까? 구체적으로 진짜 방법이 있는 거야 라는 이제 의심이 있어. 그러면 여기서 맨 앞에다가 나도 꼴찌였다. 근데 내가 수학을 어떻게 이제 일, 이 등급을 만들었냐, 이거에 대해서 너의 감정을 난 정확히 알고 있고 그 이유는 무엇이고 나는 어떤 방법으로 했다를 장문으로 쓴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과외 구하러 오는 사람이 만약에 열 명 중에 두 명이 하위권에서 중하위권이야. 그 학부모들은 과외 게시판에 진짜 막 삼십 명이 경쟁하고 있어. 그럼 이 나머지 여덟 명이 삼십 명 이거를 경쟁을 하는 거고, 나는 나머지 두 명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수요가 폭발하면서 그 당시에 이천구 년에 이백만 원씩 벌면서 학교를 다녔어요. 그래서 학교를 다니면서 저녁에는 이제 과외를 가는 거예요. 어, 그때 진짜 어떻게 이렇게 했지? 근데도 시간이 여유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 왜냐면은 일주일에 열두 시간이니까 거의 매일 하긴 했겠네. 하루에 두 시간 정도? 근데 어차피 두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가 진짜 가난했어요. 그 돈도 없고 집이 이제 흙수저니까. 그래서 전북대를 갔고 그때 스쿠터 오십만 원짜리 중고로 샀어요. 설날 이런 거를 모아둔 돈으로 간신히 사고. 근데 돈이 없어. 근데 그 상태에서 이 과외로 너무 풍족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이때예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내가 통하는구나라는 걸 세상에서 딱 봤던 것 같아. 그 전까지는 불안했죠. 맨날 책 읽고 글쓰기 하면서 내가 진짜 통할까? 내가 진짜 똑똑한 거 맞을까? 근데 대입 실패했어. 언어 영역 박살났어. 그래서 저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는데 이걸 통해서 일 차적으로 이제 잘 풀리게 돼요. 물론 시행착오가 있죠. 이거 한 다음에 한 달 만에 잘렸어요. 대신에 근데 그 글이 다 잘 되면서 계속 과외가 들어오면서 저도 시행착오를 하면서 잘렸지만 그 다음에 백만 원씩 받았어. 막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글쓰기라는 거는 물론 이제 기술적인 거 다 알려줄 거예요. 근데 결국에 글쓰기의 핵심은 기술적인 거보다 엄청 지식이 많은 거보다 중요한 게 상대방을 이해하는 거에서 일단 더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역행자라는 책이 저는 누구보다 글을 잘 쓴다고 생각하지만 그렇다 최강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남들보다 남의 마음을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나니까 첫 책에 종합 일 등이랑 그 오십만 부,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이제 써나가고 있는 건데 그게 결국 심리 파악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글쓰기를 이번에 강의하면서도 상대의 마음을 읽는 법에 대해서도 얘기하겠지만 심리학 책이나 이런 것들을 저는 많이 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사람들한테 사업책도 좋지만 심리학 책을 많이 읽어라 읽어라 하는 게 다 여기에 있는 거죠. 결론! 기술적인 것보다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파악하는 게 글쓰기에서 가장 우선순위에 속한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나머지 저의 인생을 바꿔준 글들을 몇 개 짧게 짧게 볼 거예요. 이 원리를 통해서. 그래서 보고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